예! 안돼, 이러지 마! 야! 하하하하, 드디어 내가 악당이 되었다. 어? 너는 대체 누구야? 나야, 바로 그 너의 친구 귀염뽀짝 문어나잖아. 아, 그렇지. 아, 그러고 보니 우리 세상 너무 변해놓은 거 아니야? 사실 그건 맞아. 원래 이 세상들은 원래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데 왜 우리 안 쓰고 있는 거야? 안 되겠어. 이렇게 두고 볼 수만은 없어. 우리가 함께 마법의 힘을 모아보자고. 함께 몬스터도 함께 만들어보자고. 자, 이제 준비됐지? 한번 시작해보자고. 오케이. 자, 이제 내가 먼저 공격한다. 자, 이제 내 차례다. 됐다. 잘했어. 그래, 이제 몬스터도 함께 만들어보자고. 1시간 뒤. 드디어 다 만들었다. 숨차. 드디어 모든 세계가 위험에 빠지게 만들어볼까? 오케이. 2시간 뒤. 드디어 다 됐네. 함께 괴롭혀보자. 오케이. 아이고야, 밤인데 너무 무서워. 아, 깜깜해요. 어? 뭔가가 지나간 것 같은데. 뭔가 내가 잘못 본 건가? 이거 대체 뭐지? 야, 너도 함께 나랑 함께 똑같이 변해보라고. 뭐하는 거야? 야야, 너 움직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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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네가 감히 그러고 있겠다 이거지. 그렇다면 아!
이게 무슨 소리지? 뭔가 위험에 처한 것 같아. 빨리 한번 가보겠어. <laughs> 허! 이럴 수가! 야, 너 함께 나랑 함께 같이 놀자고. 어서, 어서. 그래, 함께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. 에? 넌 누구야? 야, 너야말로 누구냐? 내가 왜 이러고 있었지? 어? 무슨 일이야? 나한테 한번 말해봐. 아, 그게 저 블럭 네모난 상자가 같이 생긴 녀석 보이지? 저 녀석이 갑자기 날 공격하더니 너무 무서워. 어떻게 좀 해주면 안 돼? 알았어. 오케이. 정말 고마워요. 어떻게 좀 도와줘요. 제발요. 알았다고요. 네, 저리 가보세요. 야, 나한테 한번 잡혀볼래? 야, 네가 그렇게 나 좋아? 뭐야? 안녕? 아이고, 나 정신없어. 아이고, 고리야. 하하하하. 벗어날 수 없지? 까무는 멍청이네. 나한테 한번 잡아먹혀봐. 야? 우와, 네, 좀 이러지 마. 와. 아니, 아, 그래, 이거다. 야, 너 이거 갖고 싶지 않냐? 그래. 나도 갖고 싶어. 나 가질 거야. 가질 거라고. 그래, 가져봐. 뭐야, 이게 머리 아파. 어? 아, 이게 대체 뭐야? 아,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? 아, 안 돼. 내 계획이 망가질 순 없다고. 아, 안 돼.
드디어 사라졌다. 무슨 소리? 어? 함께 놀아보자꾸. 너무 커. 야, 너 일로 와. 나 공중부양할 수 있거든? 나 무시하지 마. 안 돼, 이러지 마. 야! 어? <laughs> 드디어 잘하고 있는 것 같군. <laughs> 뭐야, 갑자기 왜 불이 꺼진 거지? 야. 뭐지? 어! 야, 너 맛있어 보인다. 나 너 좀 먹어볼게. 아, 안 돼, 이러지 마. 아!